온타리오주 toronto에서 피트니스 전문 더 아카데미를 운영하는 조상일 트레이너가 지난달 이십오일 영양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노스욕 영스트리트과 핀치 인근 소재 더 아카데미에서 열린 이 세미나엔 이십여 명이 참석해 몸짱이 되기 위해 반드시 알아야 하는 필수 영양 정보를 경청했습니다.
물이 많으면 많을수록 사람은 살아나고요. 물이 적으면 적을수록 보통 평균적으로 일정량만큼만 우리가 이렇게 에너지 가지고 있는데 여기에 에너지 있습니다.
조 트레이너는 성장과 정상의 생리적 기능을 유지하기 위해 꼭 필요한 것이나 체내에서는 합성되지 않고 음식물로 섭취해야만 하는 영양 성분들이 필수 영양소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자, 단백질. 단백질은 우리 몸에서 굉장히 중요해요. 주의셔야 주의해요.
종류로는 탄수화물과 단백질, 지방, 무기질, 비타민, 물 등이며 조 트레이너는 건강에 좋은 영양소와 멀리해야 할 영양소에 대해 강의를 했습니다.
영양이라는 이런 카테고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영양에는 카테고리가 있어요. 요 안에
십삼 년째 경력의 조 트레이너는 지난 일월 더 아카데미 문을 열었으며 이후 회원들이 크게 늘어나자 이달 중 이 호점을 개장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아카데미에서 하는 역할은 여러분들의 건강을 책임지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의 영양, 그리고 운동, 스트레칭, 장 보는 방법, 무슨 보충제를 먹는 방법들까지 자세하게 알려주고요. 그래서 앞으로 이 호점 오픈이 얼마 남지 않았고요. 이 호점 오픈하면 더 많은 뭐 그룹 트레이닝과 여러분들 더 고급의 personal training, 그 다음에 시니어들을 위한 그 뭐 수술 후에 하는 post rehab 프로그램 같은 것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건강과 여러분들의 그 즐거움을 위해서 항상 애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아카데미는 워크아웃 트레이닝과 영양상담, 재활 트레이닝 등 세 가지 분야에 걸쳐 입체적인 피트니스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노인층 재활 트레이닝은 더 아카데미의 특화된 분야로 수술 또는 사고 후유증으로 고생하는 노인들의 빠른 회복을 돕고 있습니다.